도로 위에서는 일단 나 빼고 다른 운전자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이 무조건 의심을 해야 돼요. 바이크는 이런 불신의 마인드로 지금 도로에서 나 빼고 다 미친놈이다, 이런 <laughs> 생각으로 타줘야 그래도 사고 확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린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스킵하지 말고 쭉 봐주세요. 제발. 안녕하십니까. 빠르게 가다가 인생도 빠르게 훅 갈까봐 제가 천천히 가는 조기자 조영규입니다.
쫄았지?
이번 영상은 살짝 감나라 배나라 소리가 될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 입문자분들이랑 뭐 바린이분들이 알아두신다면 아주 그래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 사십 대 아저씨의 노파심에서 우러나오는 조언을 가장한 꼰대질 컨텐츠입니다. <laughs> 그래도 오래오래 바이크 안전하고 재밌게 타고 싶으신 분들, 특히 바린이 입문자분들은 이번 영상 봐서 뭐 나쁠 건 없으니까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기왕 보시는 김에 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방씩들 좀 받고 가라. 제가 처음 바이크 입문하려고 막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아 이거 먼저 하라고 강조하는 게 하나 있어요. 자동차 운전입니다. 사실 이거에 관련된 내용은 최근에 저희가 만들었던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거든요. 골자는 이거예요. 아무리 바이크 타고 싶어도 일단 사륜차, 자동차를 먼저 한 일, 이 년 정도라도 타봐라. 그리고 자동차로 도로 경험을 좀 해봐라. 이걸 제가 진짜 너무너무 강조하고 싶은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운전면허를 취득하고 처음 도로에 나왔을 때 느끼는 진짜 그 눈앞이 캄캄하고 막막한 그 심정, 이거 다들 진짜 생생하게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다가 뭐 어디 골목길에서 여기 받고 뭐 저 차 부딪히고, 도로에서 어디 끼어들다가 접촉사고 내고, 다들 이렇게 뭐 여기저기 부딪히고 하면서 강하게 컸잖아요. <laughs> 그래도 우리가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크고 작은 사고를 낼지언정 이런 실수들을 통해서 전반적인 도로의 흐름, 운전 환경, 그리고 내가 달리고 있을 때 이 주변 운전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습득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이렇게 초보 시절에 사고가 나면 그래도 자동차는 외부에 차체가 있고 사람이 그 안에 타고 있으니까 운전자가 진짜 엄청나게 치명적인 사고가 아니라면 목숨을 잘 부지할 수가 있어요. 뭐 끽해야 뒷목 잡고 내리는 정도고, 진짜 사망에까지 이르는 엄청난 사고는 평상시에 일어날 확률은 희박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륜차는 운전자를 보호해줄 수 있는 이 자동차의 껍데기, 이 쉘 자체가 아예 없는 그런 이동수단이죠. 그래서 자동차였다면 그냥 범퍼나 본네트 찌그러지고 그냥 허리나 목 살짝 삐끗하고 끝날 수도 있는 이런 작은 사고들이 이륜차를 타게 되면 정말 심각한 치명상이 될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똑같은 사고가 나더라도 이륜차는 진짜 최소한 어디 뼈가 부러진다거나 뭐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는 이런 엄청난 리스크를 기본적으로 안고 있는 건데, 이 운전 경험이 전혀 없이 바이크를 타고 도로에 진짜 처음부터 나온다는 거는 진짜 저는 그거는 목숨을 걸고 도로에 내던져지는 거라고 뭐 생각합니다.
이건 여담인데 바이크 안 타는 사람들이 맨날 우리 같은 라이더들을 만났을 때 뭐 괜히 할 말 없으니까 이런 말 자주 해요. 야, 바이크 그거 위험하다. 뭐 조심해서 타라. 사실 이 이야기가 우리 입장에서는 이 소리를 너무 많이 앵무새처럼 듣다 보니까 뭐 가끔은 좀 지겹게 들릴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실 바이크는 진짜 위험한 게 맞긴 맞아요. 똑같은 사고가 나더라도 자동차는 병원 치료만 받고 끝날 수준의 사고가 바이크로 오게 되면 진짜 골절이라던가 치명상, 뭐 심하면 사망까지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다만 오래 타신 분들은 내가 이 도로에 나왔을 때 어떤 상황이 위험한지 다 인지를 할 수가 있고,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내가 충분히 위험에서 벗어나거나 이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그 위험을 충분히 감수하고 그걸 다 감내하고 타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도로 경험도 없이 이륜차로 바로 시작해버린다는 거는, 이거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갓난애기한테 바로 육상 트랙에 세우고 뜀걸음 시키는 거랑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바이크 입문할 때 내가 운전 경험이 없다면 최소한 도로 경험을 한 일, 이 년 정도라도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그 도로 경험을 웬만하면 자동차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륜차 면허를 여유있게 천천히 취득하면서 안전하게 즐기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런 건 있어요. 이 처음에 입문할 때 이 경제적 진입장벽이 그래도 자동차보다는 이륜차, 바이크가 조금 더 수월한 편이긴 하거든요. 게다가 자동차는 어느 정도 취업을 하고 경제적 여건이 되는 이십 대 후반부터 주로 타기 시작하는 반면에 백이십오 씨씨 이하 원동기 면허는 뭐 만 십육 세부터 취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륜차는 한 이십 대에만 돼도 바로 덥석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긴 해요. 이런 거 생각하면 사실 되게 딜레마죠. 딜레마인데 그래도 방법이 없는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찾아보면 이백만 원짜리 썩차, 범퍼카 <laughs> 이런 거 많아. 그런데 요즘 뭐 입문 기종들이랍시고 나오는 쿼터급 바이크만 해도 뭐 신차 가격 육백만 원, 팔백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일, 이 년 정도 탈 요량으로 생각하고 이삼백만 원짜리 중고차 한 대 사서 그걸 먼저 끌어보면서 경험치를 쌓는 게 장기적으로 보면 진짜 안전하고 오래오래 재밌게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닐까 싶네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삼백만 원짜리 중고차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이 보험료 가격이 더 빡셀 것 같아요. 제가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사실 웬만한 사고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야, 이 미친놈이 와서 갑자기 때려박는데 이거 어떻게 알고 그걸 막을 수가 있냐, 어, 이럴 수 있죠. 이런 경우는 진짜 저도 뭐라고 드릴 말씀은 <laughs> 없어요. 내가 가만히 신호대기 정차하고 있는데 갑자기 술 먹고 마약한 미친놈이 시속 이백으로 갔다 와서 딱 때려박으면 그건 진짜 어쩔 수가 없지만 사실 이런 경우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사고는 이륜차라서 그런 게 아니라 사륜차를 타고 있어도 큰일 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논외로 치자고요. 하지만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케이스가 아니라면 저는 상당수의 사고들은 대부분 예측이 가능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 저 미친놈이 설마 그러겠어? 라는 생각으로 너무 너그럽게 운전하다가 벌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는 방어운전의 개념과도 딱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긴 한데요. 우리가 운전을 할 때 도로 위에서 이 내 주변의 모든 운전자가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사람들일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도로에 나오면 안 됩니다. 진짜 그거는 너무 아니란 생각이고, 도로 위에서는 사람들을 너무 믿으면 안 돼요. 항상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처럼 그냥 잘 길 가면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저 앞쪽이나 뭐 좌우 옆차선 쪽에 살짝 그 뭔가 조금이라도 움찔거리는 낌새를 보이는 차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물리적으로 행동이 드러나지 않아도 어? 타고 가다 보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저 새끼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이런 차들이 있는데, 물론 이렇게 생각을 해도 그런 차 열 대 중에서 아홉 대는 그냥 정상적으로 갈 거예요. 그런데 그 열 대 중에 나머지 한 대가 진짜 가끔씩 미친놈처럼 갑자기 튀어나온다거나 신호위반을 한다던가 아니면 멍 때리다가 막 때려 박는다던가 이런 운전자들이 진짜 있거든요. 제가 도로 위에서 사람을 의심하라는 것도 바로 이런 겁니다. 내 주변의 운전자들이 아홉 명의 정상인이 아니라 한 명의 비정상일 것이다. 이런 상황을 기본으로 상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낌새가 이상한 차가 보이면 그 즉시 속도를 줄이면서 어, 차량들의 동태를 좀 살펴보고 도로의 흐름을 파악하면서 내가 당장은 별다른 일이 없더라도 그 낌새가 이상한 차랑 최대한 먼 차선으로 벌어지도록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도로 위의 모든 사람과 모든 상황을 의심하는 마인드로 바이크를 타면 진짜 어지간한 기본적인 사고는 다 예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랑 비슷한 경우 진짜 수없이 많죠. 뭐 예를 들어서 교차로 같은 곳 지나갈 때 아무리 녹색 신호불 들어와 있고 도로에 차가 없다고 하더라도 신호 위반하는 차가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또 우회전으로 진입하면서 뜬금없이 차선을 두세 개씩 씹어먹고 들어오는 그런 이상한 애들이 진짜 있거든요. 그래서 교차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진입하기 전에 최대한 속도를 줄여서 들어가고, 그렇게 교차로에 진입하고 나면 신속하게 그 교차로를 탈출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왼쪽 차선에 차들이 좌회전하려고 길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그 옆에 오른쪽에 널널하고 차 없는 직선 차로로 달릴 때, 이때도 내 앞에 차가 없고 뻥 뚫려 있다고 해서 마냥 풀스로틀 조지지 마세요. 왜냐면 줄 서서 기다리는 차 중에 갑자기 또 미친놈이 내 앞으로 끼어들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럴 때도 왼쪽에 줄 서 있는 차량들 계속 신경 쓰고 살피면서 천천히 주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아예 차들이랑 좀 더 떨어져 있는 우측 차선으로 이동해서 최대한 위험 요소랑 멀어지는 게 바로 방어운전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이 방어운전이라는 것도 내가 나 말고는 다른 누구도 믿을 수 없다, 믿어서는 안 된다, 이런 방어 기제에서 나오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로 바이크를 운행하시면 그래도 사고의 위험성은 크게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꼰대질이라기보다는 조금 사람에 따라서 의견이 갈릴 수가 있는 주제인데요. 옷차림입니다. 이번 영상 내용이 아무래도 이 안전운전, 어, 오토바이 꼰대질이다 보니까 분명 옷차림 얘기 나오면 아, 저 새끼 또 뭐 안전장비 다 하고 타라 뭐 이런 뻔한 얘기 하겠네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 일할 줄 알았다.
그런데 이거는 좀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도로교통법을 보시면 법규로 강제되는 이륜차의 안전장비 항목은 헬멧밖에 없죠. 이거는 법이니까 당연히 지켜야 되는데 헬멧 정도만 쓰면 좀 나머지는 어 뭐 이거 입어라, 뭐 보호대 해라 이러면서 감나라 배나라 하지는 말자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옷차림이라든가 장구류, 장비 이런 것들은 개인의 성향, 가치관에 맡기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요. 바이크 타시는 분들 다들 뭐 성인 아닙니까, 성인. 결국 우리가 안전, 이 목숨 이런 가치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고, 대신 그 결정에 따라서 돌아오는 책임도 본인이 지는 거예요. 내가 안전장비 풀로 착용을 안 했다고 해서 이걸로 뭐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게 아니니까. 대신에 헬멧을 제외한 나머지 장비를 안 했다고 해서 다치거나 죽는 것도 결국 그 선택을 내린 본인의 몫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되 책임도 스스로 지는 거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는 너무 자신의 생각을 강요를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진짜 이것만큼은 좀 꼰대질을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laughs> 바로 반바지 입고 타는 거예요. 아, 이거는 제가 진짜 좀 말리고 싶더라고요. 우리 현대 인류의 의복 생활을 보면 이 여름에는 반팔 입고 겨울에는 긴팔에 외투 입죠. 그리고 겨울에도 긴 바지 입고, 근데 여름에는 어, 물론 반바지도 입지만 긴 바지도 입잖아. 인간은 기본적으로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이 외부 기온에 훨씬 더 둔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하반신 같은 경우는 상반신과 비교해도 뭐 추위나 더위에 더 강하고요. 뭐 이런 특성 때문에 당연히 인류의 의복사도 여기에 맞춰서 발전을 해온 거예요. 여름철에 긴 바지 입는다고 해서 뭐 이상하지 않잖아. 이 보편적인 개념이니까. 게다가 엄청 프리한 분위기가 아니라면 뭐 직장인들 대부분이 당연히 긴 바지 입고 출근을 하실 거고요. 그런데 바이크 탈 때 더워서 반바지를 입는다. 아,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야, 그거 잘못됐다라고 제가 말할 수는 없는데, 근데 반바지 입고 타면 오히려 엔진열이 다이렉트로 피부에 닿으니까 그게 더 덥지 않나요? <laughs> 저만 그런가? 그리고 사고 났을 때도 당연히 맨살이 바닥에 쓸리고 어디 부딪히고 하니까 당연히 엄청 아프고 뭐 크게 다칠 거예요. 그런데 반바지는 거기에 추가적으로 엔진열에 의한 화상의 위험성까지 굉장히 커진단 말이죠. 뭐 이런 것 때문에라도 사실 반바지는 좀 꼰대질을 해서라도 말리고 싶은 마음이 저는 살짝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 강조했지만 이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제가 감나라 배나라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기왕 헬멧을 쓴 김에 뭐 장갑이랑 긴 바지, 그리고 본격적인 레이싱 부츠는 아니더라도 좀 발목까지 올라오는 신발 정도는 하는 게 약간 미덕이지 않을까, 뭐 이 정도 의견을 한번 조심스럽게 내비쳐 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는 이 꼰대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훈수를 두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막상 얘기하고 보니까 괜히 꼰대질했나 싶기도 한데
하지 말라고.
그래도 뭐 그런 얘기들 다들 하잖아요. 바이크를 잘 타는 사람은 가장 빠르게가 아니라 가장 오래 타는 사람이다. 유명한 말이죠. 어쨌든 바이크에 입문한 이상 다들 안전하게 오래오래 재밌게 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랑 공유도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이제 날이 풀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즌도 시작한 만큼 다들 사고 없이 무탈하게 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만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가는 조기자 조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